김 대표! 당신 지금 우리 로열그룹 회장님 외동딸한테 뭐 한 겁니까?
로열그룹 부사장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 그 말은 이 집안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네? 회장님 딸이라뇨?
지은아, 괜찮아. 오빠가 왔어.
하지만 1시간 전만 해도 이 여자는 철저히 짓밟히고 있었습니다.
야, 차가 왜 이렇게 미지근해?
시어머니는 손에 들고 있던 서류 뭉치를 며느리의 가슴팍에 집어 던졌습니다. 종이 모서리에 긁힌 며느리가 비틀거립니다.
죄송합니다. 긴장해서.
빈티 좀 작작네? 냄새나니까 주방 구석에 처박혀.
소파에 앉아 이 광경을 지켜보던 로열그룹 강민석 부사장. 그의 눈빛이 차갑게 식어갑니다.
김 대표님, 지금 사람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하십니까?
아이고, 부사장님. 신경 쓰지 마세요. 직원도 아니고 저희 집 며느리인데 고아라 좀 모자라서요.
고아요?
부사장의 시선이 바닥에 서류를 줍는 며느리에게 향합니다. 걷어올린 소매 끝, 반달 모양의 붉은 화상 흉터가 선명했습니다.
저 흉터. 당신 이름이 뭡니까?
네. 강지은인데요.
지은아, 나야. 민석이 오빠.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주인공 강지은, 5살 때 시장통에서 가족을 잃어버렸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란 그녀. 부모님의 얼굴은 희미한 잔상뿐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명문대를 장학생으로 졸업했고요. 중소기업에 다니던 남편 상훈을 만나 결혼했을 때 지은은 처음으로 가족을 가진다는 생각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결혼식 다음 날부터 산산조각 났습니다. 강남에서 식품 유통업을 하는 시어머니 명숙. 겉으로는 100평 대저택에 사는 부유한 사업가. 하지만 회사는 싸구려 재료 사용으로 거래처가 끊기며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지은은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공짜로 부려먹고 돈까지 뜯어낼 수 있는 노예일 뿐이었죠. 얘, 너 고아라 친정도 없지? 혼수도 못 해왔고 몸으로라도 때워야지. 오늘부터 청소, 빨래, 요리 내가 다 해. 어머니, 저도 회사를 다니는데요. 어머, 말대꾸하네. 회사가 대수야? 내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싫으면 시집 올 때 아파트 한 채라도 해오든지. 불만이야? 빈손으로 온 주제에 감히. 지은은 새벽 5시에 일어나 칠첩 반상을 차렸습니다.
퇴근 후엔 녹초가 된 몸으로 백평시댁을 쓸고 닦았죠. 가장 억울한 건 돈 문제였습니다. 우리 집에서 공짜로 살 거야? 월급 통장 내놔. 내가 관리해 줄게. 너 같은 애들 돈 생기면 딴짓하더라. 어머니, 그건 안 돼요. 저도 미래를 위해. 미래? 내 미래가 우리 집인데 무슨 딴주머니야? 안 내놓으면 이혼시킨다? 너 쫓겨나면 갈 데도 없잖아. 갈 곳이 없다는 두려움. 결국 지은은 통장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시어머니의 명품 가방으로 사라졌죠. 남편 상훈의 유흥비로도 새고 있었고요. 아, 지은아. 엄마가 너 돈 모아주려고 그러시는 거야. 그냥 드려. 넌 고아라 갈 데도 없잖아. 남편은 철저한 방관자였습니다. 지은은 밤마다 화장실에서 수돗물을 틀어놓고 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헐레벌떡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대박이다. 로열그룹 알지? 프리미엄 도시락 사업 런칭한대. 납품만 따내면 100억이야. 회사 살릴 수 있어. 근데 엄마네 공장 재료 안 좋다고 소문나서 거래처 다 끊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이 진짜 마지막 기회야. 이것마저 놓치면 우리 파산이야. 집도 날아가고. 이번 주말에 부사장님이 직접 우리 집 와. 집밥 맛보고 싶다길래 내가 꼬드겼지. 시어머니는 지은을 주방으로 불렀습니다. 너 요리 잘하잖아. 주말까지 갈비찜, 잡채, 전복죽, 신선로 20가지 준비해. 네. 20인분을 저 혼자요? 저는 회사도 가야 하는데. 휴가 내. 계약만 성사되면 통장도 돌려주고 분가도 시켜줄게. 분가라는 말에 지은은 흔들렸습니다. 지옥 같은 시집살이를 끝낼 수만 있다면. 지은은 3일 밤낮을 새워 손가락이 부르트도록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칼에 베이고 기름에 데어 손은 엉망이 되었지만 희망 하나로 버텼죠. 드디어 실사 당일. 너 오늘 며느리라고 하지 마. 그냥 도우미 아줌마야. 너 같은 고아 며느리 둔 거 알면 내 격이 떨어지니까. 음식만 나르고 주방 구석에 처박혀 있어. 지은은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서슬퍼런 눈빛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죠. 잠시 후 검은 세단이 도착했습니다. 로열그룹 강민석 부사장이 수행 비서들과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는 젊지만 냉철하기로 소문난 사업가였죠. 하지만 그의 가슴 한구석엔 25년 전 잃어버린 여동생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쳐 있었습니다. 아이고 부사장님, 누추한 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다 제가 며칠 밤 새워 만든 메뉴들입니다. 맛 좀 보시죠. 시어머니는 지은이 피땀 흘려 만든 음식을 자기가 한 것처럼 내놓았습니다.
이 맛은 김 대표님이 직접 하신 거 맞습니까? 그럼요. 제가 손맛 하나는 타고났죠. 이상하다. 이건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인데. 특유의 생강향까지 똑같아. 그때였습니다. 지은이 무거운 과일 쟁반을 들고 주방에서 나왔습니다. 3일 밤낮을 못 잔 탓에 현기증이 났고 발이 꼬여 쟁반이 흔들렸습니다. 찻잔 하나가 넘어져 식탁보를 적셨죠. 아유, 이 칠칠 맞은 것. 아, 내가 똑바로 하랬지? 죄송합니다, 부사장님. 아래 것이 배워 먹질 못해서. 아, 당장 치워. 죄송합니다 하고 소매를 걷어올립니다. 식탁을 닦는데 그녀의 팔목에 반달 모양의 붉은 화상 흉터가 드러났습니다. 25년 전 오빠와 놀이터에서 놀다 다친 바로 그 상처. 잠깐 멈추세요. 부사장이 지은의 팔목을 덥석 잡았습니다. 부사장님? 부사장님, 이 여자가 눈치가 좀 없습니다. 제가 교육 다시 시키겠습니다. 조용히 해. 당신들 다 입 다물어. 부사장의 시선이 지은의 목에 걸린 낡은 은색 로켓 목걸이에 꽂혔습니다. 부사장은 떨리는 손으로 그 목걸이를 조심스럽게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품에서 작은 열쇠를 꺼내 목걸이에 맞추자 펜던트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어린 남매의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지은아, 너 지은이 맞지? 오빠야? 나 민석이 오빠라고. 세상에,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내가 여기 있었구나. 이때 25년 전 어린 남매의 모습이 오버랩됩니다. 시장 인파 속에서 헤어진 그날, 오빠는 평생을 동생을 찾아 헤맸습니다. 오빠? 민석이 오빠? 진짜 우리 오빠야? 나 버린 거 아니었어? 버리다니. 내가 널 얼마나 찾았는데. 미안하다. 오빠가 너무 늦게 왔어. 정말 미안해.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그 자리에서 오열했습니다. 25년의 세월을 뛰어넘은 기적 같은 상봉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시어머니와 남편, 턱이 빠질 듯 입을 벌리고 굳어버렸습니다. 부사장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걔가 동생이라뇨? 걔는 고아원 출신인데. 고아, 식모, 근본이 없어? 김 대표, 당신 지금 내 동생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일을 좀 가르치느라. 오해가. 일을 가르쳐? 남의 귀한 딸을 데려다가 하녀처럼 부려먹고 물건 던지며 학대를 해? 김 대표, 당신 지금 우리 로열그룹 회장님의 외동딸한테 뭐 한 겁니까?
김비서, 지금 당장 아버지, 아니 강만철 회장님께 연락드려. 지은이 찾았다고. 지금 당장 이리로 오시라고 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법무팀장 오라고 해. 이 집구석, 식품위생법 위반, 사기 미수, 싹 다 고소하고 전 재산 가압류 걸어버려. 부사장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시어머니는 바닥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지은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빌기 시작했죠. 한 번만 용서해줘요. 우리 가족이잖아요. 정을 봐서라도. 그때 밖에서 헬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로열그룹 강만철 회장이 경호원들을 대동하고 들이닥쳤습니다. 감히 누구 딸을 건드려. 내 딸 눈에 눈물 나게 한 대가 피눈물로 갚게 해주마. 이 악독한 것들 당장 경찰에 넘겨. 지은은 발목을 잡고 매달리는 시어머니를 차갑게 내려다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엔 슬픔도 담겨 있었죠. 가족이요? 어머니, 그거 아세요? 저는 고아라서 정말 어머니를 친엄마처럼 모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모진 구박 다 참았던 거고요. 그래, 지은아, 한 번만 기회를. 아니요. 어머니는 저를 가족으로 본 적 없으세요. 그냥 돈 안 드는 식모, 감정 쓰레기통으로 보셨죠. 기회는 어머니가 스스로 걷어차신 거예요. 지은은 입고 있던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남의 눈에 눈물 내면 본인 눈에는 피눈물 난다는 말. 그 안에서 뼈저리게 느껴보세요. 지은은 더 이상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빠와 아버지의 손을 잡고 당당하게 걸어 나왔죠. 뒤에서는 경찰에게 연행되는 시어머니의 처절한 통곡만이 메아리쳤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여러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식품위생법 위반, 사기 미수, 남편 상우는 빈털터리가 되었고요. 반면 가족을 찾은 지은, 그녀는 로열그룹 복지재단 이사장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아이들을 도우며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